앉아 계세요. 앉아 계세요.
뒤에 뒤에 빨리 던져 뒤에.
아, 아메리카노 근데 안 드셨을 텐데. 항상 커피를 막 아껴서 마시지도 그래가지고. 근데 안 계신 것 같긴 하네요. 없으시더라고요.
유아 못
괜찮아요? 네. 아메리카노가 제일 좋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제일 좋다. 그냥 뭐, 네. 저 그거 좀 있어요. 나도 안 써.
밖에 사셨어요?
저 원래 있었어요.
아, 원래 있었어요?
응. 조기축구요.
얼마예요?
아니, 싸요. 한 7만 원이면 하더라고요.
핸드폰만 이렇게 할 수 있어요?
아니요, 다른 것도 돼요.
카메라 이런 거.
네. 카메라는 100만 원 넘어가지고.
근데 잘 나오잖아요, 요새.
네, 이걸로도 충분히 다 확인할 수 있어가지고.
유연아, 사이드 여기 있잖아. 수인아, 너 달라고 해야지. 아, 민규야, 전화 좀 해라.
오!
아.
수인아, 수인아. 첫 터치가 10분이나 뒤로 가는 거야. 유한아, 가까워.
아, 오.
지우야 잡고 잡고 지우. 지가 없잖아. 1대1. 해 1대1 해. 더. 동원아 더 봐. 준하야 돌아가. 준하 돌아가. 동원 해. 거기서 풀어 나와야 돼. 동원. 와 민준아 제발 좀 보자. 진짜 그것이 알고 싶다 나 진짜.
근데 얘네 예비
아니 1학년.
1학년이구나? 근데 그때 네, 그래서 <laughs> 다른 애들 같은데.
볼 때마다 크죠. 와 민준아. 지우 받아 지우. 앞으로 밀고 나와 수윤아. 밀고 나와 밀고 나와. 빨리 판단.
오.
안 나갔어 문수인. Hey go! Go! 종수장! 준아 빨리 가!
가자!
준아 빨리 가!
어! 아.
준아!
에헤이.
준아 볼 봐야지 볼. 가운데 비었다 유한. 가운데 비었어.
준아 그만 내려, 수인 그만 내려. 멀잖아.
됐다 동원. 해 살려내. 아 이거 지지 마. 어렵게 뺏어놓고 강하게 다 지네 다. 너가 바지네 동원아. 됐어. 너 나가 그렇지. 나가 너 나가 그렇지 나가. 천천히 세차 천천히. 다시 주우가. 그래 나가 동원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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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나가. 준아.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. 야 준아 나와서 안에서 받든지 벌리든지 뒤에 침투하든지. 야 거기 수비랑 붙어있으면 뭐 할 거야. 세찬이 도와줘야지 옆에서. 주인아 나가야 될 것 같으면 나가. 여기 신경 쓰지 말고 나가야 될 타이밍에 나가라고. 뒤에서 보지 말고 세찬이 잡으면 자꾸 나가. 동원이랑 준비해. 너 킥 날라온다. 나가 잘라. 바로 바로.
아! 아, 아.
슈팅까지. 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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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하나 왼발. 연결. 안 되면 야, 안 되면 안 되면 깔아서 야 유하나 깔아서 빨리 따라가. 정유아 너 안 도와줘? 나와 지금 나와.
아, 너. 아.
빨리 해 송준아. 강하다 세찬아 강하다. 네. 네. 지금 그 두 명, 한 명은
어. 아. 아.
왜 물러 정유한? 등졌는데 왜 물러?
3분? 주문했는데.
아, 주문 취소 안 돼요?
취소 안 돼?
또 마셔.
아, 에이드 시켰습니다. 그래, 감독님은 그냥 에이드 드세요. 저녁 시간에. 아, 감독님, 이따가
저는 에이드 먹겠습니다.
네.
동이 드실래요? 동이 드시.
저도 에이드 시키긴 했는데, 공포.
아, 그럼 제가
정유한, 정유한 끈 묶어, 끈. 정유한, 유한, 끈 묶으라, 끈.
빨리 와야 되는데
빨리.
제가
민준아, 김민준, 사람 잡아. 큰 사람 잡아. 정유한 헤딩하자. 미리 떼야 돼, 미리.
아, 쟤네들 힘드셨다. 오!
서, 그냥 서. 세찬 서 있어. 어, 피지컬, 야, 피지컬로 몸싸움. 유한이 어떻게 도와줄 거냐? 유한이가 지훈이 도와줘야 되는데 도망만 다닐 거야. 그거 왜, 아, 하지 말고 빨리 가라, 유한아. 야, 유한아, 잘 돌았으면은 줘야지. 여기까지 드립, 야, 여기까지 드리블하고 주면 의미 없다니까. 유한아, 네가 계속 끌고 다니니까 힘들지. 대답을 했으면 진짜 실행을 해야지. 주원이는 잘 아프다던데
자기 스스로 해야 된다면서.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.
별거 아닌 것 같긴 한데. 준우가 미리 줘. 그래. 그래서 아팠다가 아프다 그래서 쉬라 그랬는데 좀 있다가 또 괜찮다고 뛸 수 있다 그래가지고 너 그러면 축구 못한다고.
애들 뛰고 싶어 해서.
네가 아프고 조금 괜찮으면 하고 좀 아프면 또 잠깐 쉬었다 하고 그랬더니 참고 하고
집에 와서 너무 저 이거 해야 돼요. 그래서 챙겨서 하고 있어요, 혼자.
준우가 내 뒤에 줘. 안돼 준하야. 아, 동원이가.
야, 거기서 거기 주냐, 유한아. 유한아, 거기서 개 줄 거면은 지우를 주는 게 낫지 않을까? 야, 지훈이가 급해지는데. 유한아, 지훈이 도와줘. 에이, 너줘 지금! 또 일어나, 정유한. 빼 뒤로. 지훈 뒤로 빼. 안 되면. 안 돼, 막히면 뒤로 빼. 억지로 하지 말고. 정유한, 너가 해. 빨리 줘 여기. 야, 문수 받아. 받아, 빨리 줘. 또 받아. 너 빨리 몸 돌리고 받아, 정유한. 늦었다 또. 안 되면 빨리 빼, 지훈아. 지훈아, 좀 강하게. 준아 뛰고 있는 거야? 준아야. 아, 경기 뛰고 있는 거야? 안 보이는데? 정유한, 네가 커버 와야지, 정유한. 네가 여기 1대1 막아, 1대1 막아, 정유한. 도와줘 또 거기 가서. 네, 우리 거야. 빨리 잡아.
어떻게 이겨?
도피? 아, 나와. 야, 남정이, 아니 송준영 들어와. 와, 커피 있어.
인설.
야, 나 뭐야, 천천히 지훈아, 천천히. 준영, 준영, 준영 전진. 민준이 주고 가. 민준이 주고 가. 민준 나와. 김민준, 김민준 나가.